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방금 라이더 방송을 찍고 그만하려고 했는데 너무 심심해가지고 한 번 더 찍으려고요. 심심해. 오, 좋았어. <laughs> 와, 나 진짜 오늘 짱이다. 아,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톡, 톡. 어허허허허, 쉬운 거, 쉬운 거, 넘나 쉬운 거, 짱 쉬운 거. 아, 이거 누가 볼게. 이거를 누가 100을 못 가냐. 못 가는 분들도 있겠지만, 하, 나는 그냥, 아, 오늘 근데 진짜 100을 양파리! 양파리! <laughs> 아, 양파리. 아, 이것도, 아따. 아따. 아, 아따. 좋았어. 와, 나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어? 좋았어. 이것만. 둘, 하나, 둘, 하나. 오, 깼어. <laughs> 오랜만에 깨는 거 같다. 아, 역시 100을 가는구만. 하, 하, 하. 빼꼼? 뭐지? 아, 진짜 여기서 어이없게 죽 맞아. 아, 저거. <laughs> 아, 진짜. 와우. 완벽해요. 하하, 진짜 거긴 너무 어이없게 죽었다. 아, 거기만 안 닿았어도. 아, 아이, 진짜. 아이, 에잉. 에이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이. 도? 네.
하고 싶은 모두 할 수 있으면 좋겠네. 아, 이거 <laughs> 진짜 잘 가고 있었는데. 에이, 갑자기. 아, 거기서 죽으면 안 됐었어. 첫 번째 판에서. 거기 죽은 후 계속 안 되고 있잖아. 아, 왜 이렇게 산에 많이 타?
인터넷이 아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 네? 와, 와, 진짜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뒤집히냐. 이렇게 돈은 필요 없다. 이렇게 해가지고, 더. 아, 꼼수 안 쓸래. 아, 그냥 갈래. 그냥 해야 되는 대로 할래. 오. 그래, 난 5부터 시작한 거야. 아니, <laughs> 터치가.
이거
지? 하이야. 좋았어. 오! 벌써 170이나 갔어요. 118! 호! 오, 좋았어. 230, 250. 와, 280. 아, 진짜 예수님 좋겠다.
이게 말이 되냐?
오, 하나, 둘, 셋.
아니, 깜빡거리는 게 두 번 안 나온다고? 너무 심한데?
아, 안 돼! <laughs>
일단 그
오케이, 좋았어. 그래도 나쁜 점수는 아니야.
안 되는 거야?
좋은 점수 얻었으니까 잘 가자. 제발 부탁이야. 제발 부탁이야. 이번에도 100을 가주렴.
진짜 너무 심한 것 같은데.
제발 100을 가주렴. 뭐야.
이게 너무 빨리빨리 최소한 10장은 나와줘야 돼.
아, 100.
다섯 개 10장.
이거, 아, 진짜. 아니, 뭐, 내가 그렇게 터치를 눌렀나? 내가 그렇게 많이 누른 것도 아닌데. 아, 잠깐만, 나 여기, 제대로 하기로 했는데. 아니, 뭐, 그렇게, 아, 아니, 그렇게 죽길 원했나? 좀, 아니, 이게 진짜. 아, 괜찮아. 내일도 시간이 있어. 사람에겐 시간이 정말로 많아. 오늘만 있는 게 아니잖아.
짜증.
몰라도 모르겠다.
하야, 좋았어.
일단 세 장을 나온 것 같아. 잘린 것 같고 세 장을 나온
아, 너무 좋았다. 아니, 한 번 터치를 했는데 왜 이렇게.
50장
양팔이! 양파! <laughs> 안 돼. 안 돼. <laughs>
트레이너 카드! 어우, 너무 나왔습니다.
아, 진짜.
너무 좋네요.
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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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, 헷, 헷. 와, 가자, 너는. 아, 그냥. 너의 이름은,
지나가고 있고 지금 총 4장이
오, 박살.
6장이 더 나와야 되는데 지금 지금
아하. 아, 잠깐만. 벌써 7분이나 됐는데, 이게. 하,
약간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저 뒤쪽에 한 장이 보여요.
진짜. 아, 그래도 괜찮아. 아까 100 몇 갔으니까.
나라티스
140인가? 아까? 그 전 동영상에서 되게 많이 갔으니까 나는 오늘 호우!
이렇게 트레이너
<laughs> 아, 참.
너무 잘 나오네요.
이래서 속도를 내면서 가면 안 돼.
카드인가요? 그렇죠. 3장 나온 거.
와!
뭐지? 제 카드 종류가 몇 개 안 되는데 갑자기 세 장이 나오는데?
호! 호! 이. 호! 해가지고, 호! 해가지고, 호! 해가지고, 호! 하는, 호! 해가지고, 호! 해가지고, 호! 해가지고, 돌았으면 죽었다, 이거. 아하, 내일이 드디어 금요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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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 금요일이야. <laughs> 와, 와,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하오. <laughs> 억울하오. 그러면 여기서 라이더를 멈추고, 사실 오늘의 영상은 라이더가 아니라 매드러너였습니다.
지금 아직 썬은 건들지도 못했습니다. 지금 메인 컬렉션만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. 오! 블래키! 와, 블래키 나왔습니다.
물에 빠진 세상 3%.
아, 근데 썬이 안 나오네요. 제가 지난번에 로나라는 하나 나왔었는데, 뒤에 또 뭐가 있어요?
어? 어? 어?
야, 아라티스 이거 진짜 너무하네.
어? 가자!
진짜 심심하다. 이 놀이공원! 놀이공원! 오케이. <laughs> 난 잘할 수 있겠지? 잘할 수 있을 거야. 난 너를 믿어. 가자, 도둑. 도둑, 난 너를 믿어. 와, 이거 진짜 레알 이건 진짜 억울함. 아, 진짜. 빰빰. 억울함. 하나, 둘, 셋, 점프. 이거 주먹이 맞으면 진짜 그냥 날아가 버려가지고 이거 헛, 쳐 해가지고 톡 해가지고 톡 해가지고 톡 해가지고 톡 해서 오케이, 완벽해. 와, 야, 나 너무 잘하는 듯. <laughs> 안 돼, 안 넘어가죠. 어? 저기 지름길 있으니까 쫄로 가봐야지. 오오오오! 오! 하, 하, 하. 오, 왕관이다. 오.
오케이.
뿅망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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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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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오케이.
살아! 오, 진짜. 처음부터 시작. 재도전. 나 많이 간 거 같아, 이번에. 호, 쳐! 헛? 헛? 저 지름길로 가니까 좋네. 아, 아저씨 뭐야? <laughs> 스트라이크! <laughs> 어?
자, 해가지고, 흑! 흑! 오야, 나 잘하는 듯. 흑! 저기 아까 다른 길이 있었는데, 그 길이. 안 돼! 아이고, 날개 얻기
자, 무기들을 다.
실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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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? 오!
오케이.
대박. 오, 대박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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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이거였구나. 아, 가자. 벽에 타! 아, 뿅망치? 뿅망치? 너는 돈을 훔쳐서 도망가는 거야. 절대로 넌 잘못한 게 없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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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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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에이.
Grab your sword. The Titans have returned. Tap to attack.